예?
옛날에 우리 아버지 있을 때는 이렇게 땄는데.
근데 이, 이 통을 저거 저 통으로 바꾸자. 어? 꿀이, 아씨, 이거 꿀이 없다.
뭐야? 이건 딸 수가 없네?
무슨 찔러보고 내가.
그 꾸러지 나무가 갔다 오겠나?
지로 이게
없네.
어, 비었네?
예. 뚜껑 덮어. 위로 올라온다.
이것도 세 개 때문에 못 듭니다.
응?
잘렸네.
저리가. 어, 이걸 입었는데도 소리가 나니까 겁이 난다.
거의, 아.
와.
아니, 어렸을 때 벌에 많이 안 쏘였어요?
예.
어,
나는 많이 쏘여봐서.
우리 쏘여봐가지고.
아니, 쏘여도 이거는 그냥 아픈 거잖아.
예. <laughs>
나 초등학교 때,
이거 쏠 때마다 아파.
아.
<laughs>
초등학교 때는 예전에 벌통이 이렇게 안 있고 이쪽 편으로 이렇게 쭉 일자로 있었고 저 건너에 있었거든.
어.
음,
모르니까 아버지가 맨날 벌통 앞에 가 있으니까
어.
가 있다가 쏘였구나.
벌 드나드는 게 신기하잖아.
예.
벌통 앞에 앉아있다가 맞박 딱 쏘여갖고 뒤로 홀랑 넘어갔잖아.
<laughs>
뭐 띵 하더만 어릴 때니까 깜짝 놀랐네.
음.
에이, 두 칸이 남았어.
오씨, 두 칸이 떨어진다. 이게 얘가 뭐가 붙었는가 본데? 에이, 잘 됐다, 이씨.
아, 그럼.
두 칸, 야! 어, 너, 너, 너. 그쪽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어.
어. 벌써 떨어졌어, 한 덩어리.
어디로?
이 땅으로.
아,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방법이 있나.
벌이 막 올라와요. 제발 빨리 해주세요.
우와.
아, 천천히 해달라고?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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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손 쏜다, 이씨.
손 안 싸. 고무, 고무다, 고무 장갑 못 들고 들어온다고.
아, 손을 흔드는데 막.
아니, 당연히 흔들지 걔가.
어, 쪼가리 하나. 어, 됐어.
아, 진짜.
비, 빗자루 안 가져왔어. 서울로.
소리 필요가 없어요, 지금. 꿀이 막 뚝뚝 떨어져, 지금 막.
아,
이거는 꿀반 벌반인데.
아,
오,
예.
드릴게요. 딱 자르면은, 어?
오, 왜?
여기를 딱 자르면은,
어, 꿀이 있어.
아니,
딱 자르면 꿀 나오지.
어, 어제 여기가 저거 있는 데가 있었을 텐데.
애벌레?
아니.
우이, 벌.
아, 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저거예요.
음,
알?
요런 게 색깔이 틀리잖아요.
음, 아, 음, 음,
요게 화분이에요, 화분. 꿀을 안 만들고 화분 자체를 놔두는 거예요.
아, 어제, 어제 누나가 화분을 나 줬어.
보관하는구나. <laughs>
이, 이, 이런 게 화분이 많은 거예요. 요렇게 동글동글 하잖아요.
응.
예, 어,
요런 게 화분이 많아서 그러는 거예요.
화분이 많으면 좋은 거예요?
사람 몸에는 좋은데 꿀 내리는 데는 안 좋아.
응.
꿀이 많이 안 나오니까.
음, 음,
아,
토종을 갖다 돌리니까 안 나와.
응. 저 받치는 걸 저걸 뭐라 그러지? 나무? 우리 두부 할 때 저거 많이 했었는데.
음.
아버지, 이걸 뭐라 불러요?
어?
이 나무를 뭐라 불러요? 이래 받치는 거를.
이게 뭐라는지 몰라. 이게 누름 남긴지.
아니, 나무 종류 말고 이걸 뭐라 부르냐고.
죽대.
어, 죽대.
죽대?
아, 맞지.
벚꽃꿀을 갖고 오면 이렇게 하얗게요.
아,
그리고 이렇게 갈색이 나고 이러는 거는 이제 밀원 자체도 틀리고 이제 꿀도 그 화분 갖고 오는 것도 이제 틀, 그 종류에 따라 밀랍도 색깔이 틀려진다 이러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갖고 토종꿀은 한 번에 먹을 때 하얀색부터 검은 것까지 다 먹어봐야 된대요.
와, 예, 끝난다, 끝나.
진짜.
에, 아버지는 내가 그 파리 한 자리인데 뭐 제가 뭔 재주로 걷어 갖다 놓으라고.
<laughs>
그래.
에이, 꼬이가
응. 가만히 있어봐.
바뀌면 안 돼가.
그건 뭐 아버지 사정이고.
이 쇠바퀴 좋은데.
어머야.
우와.
일당 못 받아간다니 그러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예, 예.
음.
아버지, 내가 안 힘들다고 전체 끌어냈어.
어? 어?
빨리 좀 끌어내요.
아이, 빨리 꿀 내리잖아. <laughs> 아이씨.
아버지 싹싹 안 끌고 내려도 돼. 어차피 또 할 거잖아. 대충만 하면 안 될까? 나도 힘들어.
평상시 잘해야지, 그러니까. <laughs> 예, 이때 보복하는 거야.
평소에 잘하라고.
<laughs> 와.
꿀 떨어진다.
저희가 색깔을 똑같이 하려면 저온 조정에 들어가요.
아, 아,
요거는 실온에 그냥 있었던 거예요. 얘는 실온에 있, 있다가 저온 저장고에 들어가면 이렇게 층이 돼요.
아, 그래요? 요, 요게 양이 어떻게 돼? 제일 큰 게?
요게 이 점 사 킬로그램, 일 점 이 킬로그램, 육백 그램.
일 점 사 킬로그램. 응. 육백 그램.
네.
육백 그램 가격이 어떻게 돼요?
육백 그램 가격은 십만 원이요.
응, 십만 원.
예, 요거는 이십.
이, 이, 이십, 이 점 오 킬로그램가 이십.
아니요, 일 점 이 킬로그램가 이십, 이 점 사 킬로그램가 사십.
일, 아, 일 점 이 킬로그램가 이십. 야, 이 점, 예,
예. 근데 원래 내려갈수록 가격이 더 높아야 되는데 저는 이제 계산상 <laughs> 힘들어서 그냥 반씩만 줄였습니다.
예, 아, 아,
왜냐면 얘네가 유리 용기도 많이 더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원래는 더 비싸야 되는데 저는 계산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똑같이 그냥 반씩 그냥 내려서 팔고 있어요.
아, 예, 아, 음, 이쁘다.